여러분, 구글이 새로운 AI를 내놨습니다. 이름은 노트북LM. 이게 그냥 챗봇이 아니고요. 뭐랄까, 나만의 개인 전문가를 만들어주는 도구래요. 아니, 그게 도대체 어떻게 가능할까요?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 자, 이런 상황 한번 상상해 보세요. 비행기가 5시간이나 연착돼서 정말 중요한 미팅을 놓쳤어요. 보통 같으면 막 화부터 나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 사람은 좀 달랐습니다. 뭘 했냐면요. 그 두꺼운 항공사 규정집 있죠? 그걸 통째로 노트북 LM에 딱 넣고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이 규정집에서 내가 받을 수 있는 보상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알려줘. 결과가 어땠을까요? 정말 놀랍게도 이 규정의 허점을 파고든 AI 덕분에 어마어마한 보너스 마일리지를 받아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그냥 운 좋은 사람의 해프닝, 뭐 그런 게 아니에요. 사실은 지금 우리가 정보의 홍수 속에서 겪고 있는 문제를 아주 정확하게 보여주는 사례거든요. 정보는 넘쳐나는데 막상 AI한테 물어보면 가끔씩 이상한 소리를 하니까 도대체 뭘 믿어야 할지 모르겠는 바로 그런 상황 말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다들 자료 더미에 파묻혀 살잖아요. 끝도 없는 보고서에, 논문에, 기사들에. 근데 이걸 좀 정리하려고 일반 AI 챗봇한테 물어보면 어떨 땐 정말 그럴듯하게 거짓말을 하기도 한단 말이죠. 전문가들은 이걸 환각현상, 즉 hallucination이라고 부르는데요. 아, 정말 중요한 일에 이걸 믿고 쓰기에는 너무 불안하죠.
바로 이 지긋지긋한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나온 게 바로 노트북LM입니다. 이건 그냥 뭐 흔한 챗봇이 아니에요. 작동하는 방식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오직 여러분 딱 한 사람만을 위한 개인 전문가 AI, 이렇게 부를 수 있겠네요.
가장 결정적인 차이가 뭐냐면요. 바로 뇌입니다, 뇌. 일반적인 AI의 뇌가 온 세상을 담은 인터넷 전체라면 이 노트북 LM의 뇌는요. 오직 내가 직접 업로드한 문서들 뿐입니다. 그러니까 외부 정보는 아예 몰라요. 완전 백지 상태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거짓말, 즉 환각 현상이 일어날 수가 없는 구조고요. 심지어 모든 답변에 이건 당신이 올린 자료 몇 페이지 몇 번째 줄에서 나온 겁니다 하고 정확한 출처까지 딱딱 보여줍니다.
이런 기술을 기반 AI, 영어로는 Grounded AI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내가 준 자료라는 땅 위에만 떡 발을 딛고 생각한다는 뜻이에요. 아주 직관적이죠? 덕분에 답변의 신뢰도가 차원이 달라집니다. AI가 답을 줬을 때, 어, 이거 진짜 맞나? 하고 다시 구글링 해볼 필요가 없어진다는 거죠.
사용법은요, 정말 놀라울 정도로 간단합니다. 딱 세 단계예요. 첫째, 내 자료를 올린다. 둘째, 그냥 궁금한 걸 물어본다. 그럼 셋째, 노트북 LM이 정확한 출처와 함께 답변을 딱 내놓습니다. 끝. 정말 쉽죠?
자, 그런데 노트북 LM의 진짜 무서운 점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단순히 질문에 답만 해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올린 자료를 순식간에 분석해서 아예 완전히 새로운 형태로 재구성해버리는 아주 강력한 분석 toolkit이기도 하거든요.
일단 뭐 PDF 파일이나 웹사이트 링크 같은 건 기본이고요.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문서나 슬라이드도 그냥 바로 가져올 수 있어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 이겁니다. 유튜브 영상 있잖아요. 그냥 링크만 딱 넣으면 AI가 알아서 영상 속 대사를 전부 텍스트로 바꿔서 분석을 해버려요. 와, 이건 뭐 사실상 거의 모든 종류의 정보를 다 학습시킬 수 있다는 얘기죠. 자료를 일단 올리고 나면요. 그때부터가 진짜 마법입니다. 노트북 LM이 이걸 자동으로 싹 분석해서 여러 가지 결과물을 이렇게 만들어 드릴까요? 하고 제안을 해요. 예를 들면 막 머리 아픈 논문은 핵심만 뽑아서 학습 가이드로 만들어주고 수업 시간에 필기한 노트는 예상 질문과 답변, FAQ로 바꿔줍니다. 역사 자료를 넣으면 사건들을 타임라인으로 쫙 정리해주고요. 수십 페이지짜리 보고서는 딱 한 장짜리 브리핑 문서로 요약해주는 식이죠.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 멋지다고 생각하는 기능이 바로 오디오 요약 기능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내가 올린 그 모든 자료의 핵심만 쏙쏙 뽑아서 팟캐스트처럼 음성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상상해보세요. 출퇴근길에 버스에서 중요한 발표 내용을 귀로 들으면서 마스터하고 시험 범위 전체를 산책하면서 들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대단하죠?
자, 그럼 이걸 실제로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요? 학생이나 직장인, 또 연구자들한테 이 도구가 어떤 쓸모가 있을지 구체적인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활용법은 정말 무궁무진해요. 예를 들어 학생이라면 강의 노트를 몽땅 집어넣고 FAQ 만들기 버튼 한번 딱 누르는 거죠. 그럼 바로 시험 예상 문제가 쫙 뽑혀 나오는 거예요. 직장인이라면 여기저기서 받은 보고서들을 한데 모아서 핵심만 담은 브리핑 문서를 순식간에 만들 수 있고요. 연구자라면 수십 편의 논문을 넣고 주요 사건이나 인물에 대한 타임라인을 자동으로 만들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모든 기능이 놀랍게도 전 세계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노트북 LM이 지금 지원하는 언어가 무려 50개가 넘어요. 그러니까 어떤 언어로 된 자료를 넣든 분석이 가능하고 또 내가 원하는 언어로 답변을 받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결국에 노트북 LM은 단순히 시간을 좀 아껴주는 생산성 도구 그 이상인 것 같습니다. 이건 우리의 공부하는 방식, 아니 더 나아가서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 자체를 바꿔놓을 수 있는 새로운 사고 파트너의 등장을 알리는 신호탄 아닐까요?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바로 이해입니다. 노트북 LM은 그냥 흩어져 있는 정보 조각들 사이에서 우리가 미처 못 봤던 연결고리를 찾아내줘요. 그래서 더 큰 그림, 더 큰 맥락을 볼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그러니까 정답만 툭 던져주는 AI가 아니라 자료를 더 깊이 꿰뚫어보고 그 지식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을 돕는 그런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어떤 주제든 상관없이 완벽하게 마스터할 수 있는 이런 개인 AI 전문가가 생긴다면 여러분은 가장 먼저 무엇을 가르쳐서 여러분만의 전문가로 만들고 싶으신가요?